슈리마 제국의 빛이 땅끝까지 이를 것이다.
마오카이 못 죽이겠군. 갱킹 왔을 때 점멸 W 하면은 아 씨발 성당 너무 싫어. 어떻게 하지? 아 제라스 하여간 짜증나는 캐릭인데.
슈리마는 짐 안에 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마방론은 들 걸 그랬나? 아 필요는 없어 딱히.
초월이 인류를 위대함으로 거듭나게 할 것이다. 짐만큼 사막의 마음을 아는 자는 없노라.
한 대만 맞아.
저들을 묻어라!
아니 두 대.
충성심 보답받을 것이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와우.
꿈에서
한 대만 맞아. 아니 두 대. 세 대. 아니 네 대. 딜 존나 잘 넣었다 내가. 개 오졌다 딜.
퍼스트 블러드.
와우! 징크스! 징크스!
과거의 선, 현재를 만든다.
징크스! 징크스!
처치했습니다.
오! 징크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징크스!
힘의 제국은 모래알 하에도 깃들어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슈리마 없이는 미래도
<laughs> 존나 아깝다 진짜. 딜 졸라 잘 넣었는데 나.
우리가 바로 역사의 주역이다.
내가 영혼을 손에 딜을 넣어서 이렇게 된 것이야. 형제들이여. 제 꺼져 난 테리야. <clears throat> 피실 재간둥이 한 번 잘못 썼다.
슈리마의 위대함을 되살리리라.
개처맞네.
슈리마의 유산을 상속할 것이다.
나 밀어야지.
병사들이여, 진격하라! 우리의 미래를 확신하라.
깜! 나 요정의 부적 두 개라서 만화 개 많음. 허접 새끼야. 미니언 개쎄.
하! 우리는 망령의 길을 간다.
개세지? 미니언.
짐을 따르지 않아 결국 구하게 될 것이다.
필 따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우! 아 마오카이 허접 조팝나무네요. 아 수준타 나 살.
죽여라! 씨발, 복종하라!
야 안 먹어져 씨발. 넌 뭐야?
통치자는 자신이 나설 때를 잘 알아야 하는 법.
아 자르반 bottom이다. 와 CS 거기서 그게 하나를 안 먹어져? 역시 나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명령이다!
진짜 점멸이 없었거든 인베 때문에.
정복하라!
이거 먹어야 되는데.
결국 모두가 우리로 돌아가리.
Good! Good! 520원이 성배 가격은 520원. 알고 있지. 미호야 초콜릿 열쇠 고마워. 해볼까?
모든 희생은 위대하다.
와드가 뭐죠? 아닌데? 와드가 뭐죠?
짐을 따르는 자는 곧 운명을 따르는 자.
축축축. 아, 나가 벌써 이렇게 큰단 말이야? 게임 끝났네. 그런다. 모르가나라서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크롬님 초콜릿 5개 고맙고요.
짐과 함께하고 명예를 얻으라.
범인님 초콜릿 50개 고맙습니다. 누군가에게 퀵피를 주도록 할게요. 아마도 나한테.
모두가 우리를 주목하고 있다.
<laughs>
짐, 신념을 따르라.
BJ는 퀵피 공짜임? 부럽지? 님들이 초콜릿 주면 나한테 선물하면 돼. 죄송합니다. 키노님 초콜릿 10개 고마워요.
모든 이가 슈리마를 알게 되리니 잊혀진 제국을 다시 세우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이주가 왜 죽어? 끌렸나 보구만.
짐, 슈리마의 태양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아쉽다.
모든 이가 슈리마를 알게 되리니
역시 마오카이한테 스킬 많이 쓰면 오히려 손해야.
세상을 깊은 잠에서 깨우리라.
하나만 더. 오케이.
저들을 묻어라!
도움이 필요합니다. 딱 봐도 자르반 삐리 오잖아.
우리가 바로 역사의 주역이다.
그런다고 쫄면 나는 그건 찐따가 되는 거야. 난 쫄지 않겠어.
슈리마 없이는 미래도 없다. 짐을 따르는 자는 곧 운명을 따르는 자.
좋은데.
짐, 슈리마의 태양이다.
에헷 에헷 에헷
죽여라! 통치자는 자신이 다스릴 때를 잘 알아야 할 법.
에헷 니넨 돼짐 새끼들 박아버려!
슈리마의 위대함을 되살리리라.
우리 아빤 디스코 춤을 추곤 하셨지 이 새끼야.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짐의 제국은 모래알 하나에도 깃들어 있다.
<laughs>
명령이다! 모든 희생은 위대하다.
블루를 내가 먹었으면 정말 금상첨화였겠는데 아깝다. 아, 맞아도 상관없죠. 어? 야, 궁 안 썼으면 여기서 이 Q 쭉쭉쭉 했으면 됐을 텐데. 하, 아쉽다.
태양의 힘은 슈리마에 살아 숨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먹. 역시. 박았다. 박아, 박아, 박아 버려. 박아 버려. 자르반을 노리는 게 좋겠지? 잡았어 이거. 점화에 맞아서 힘이 빠질 것이다 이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르반이 갱승사자네.
초월이 인류를 위대함으로 거듭나게 할 것이다.
딜템만 사고 할 줄 모르는 허접 조팝나무였네. 뭐 이 새끼야. 분수를 알아 이 새끼야.
그 왕국을 거역하려는 게냐?
가분수 이 새끼야.
우리의 미래를 확신하라.
으아!
과거의 선택이 현재를 만든다.
존나 아프. 한 대까진 좋았으나 두 대부턴 매우 아팠다고 한다.
슈리마는 짐만이
아, 왜 나만 따라와? 스토커야? 사생팬이야?
모두 우리를 주목하고 있다.
아, 잘못침. 아, CS 조금씩 딸린다. 얘 마나가 딸린다. 오, 우리 건데?
우리는 길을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슈리마의 유산은 계속할 것이다. 잊혀진 제국을 다시 세우리라. 짐만큼 사막의 마음을 아는 자는 없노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충성심은 보답받을 것이다.
쫄보 새끼. 아, 스킬 막 쓸 수가 없으니.
짐과 함께하고 명예를 얻으라.
람머스가 top에 오면은 마오카이를 요리하면 될 거야. 마오카이도 테리였다는 걸 망각했어. 다 잡을 수 있는 각인데 마오카이 때문에 못 들어가.
짐을 따르지 않아도 결국 복구하게 될 것이다.
도대체 뭐 할 건데? 아, 이거 딱 와드 딱인데.
초월이 인류를 위대함으로 거듭나게 할 것이다.
내 스타일인데.
짐이 슈리마의 태양이다.
라인 밀고 집 가면 성배 나오겠지?
슈리마의 위대함으로 되살리리라. 명령이다! 눈이 번쩍 뜨이게 해주리라.
나올 것 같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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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Q 던지겠지? 아니네. 안 좋아 안 좋아. 졸라 뛰어서 용을 먹자.
모든 이가 슈리마를 알게 되리니.
시가 백날 까봤자지. top 가야겠다 그냥. top이냐 용이냐. 용 알아서 먹네 그냥 지들이.
충성심 보답하리.
으흐, 비바람의 향기가 놀려오는군. 라모스가 더 잘했어. 오,
우리는 망령이 기다리고
성승
끝났다 이 게임. 야, 이 집 왜 렙 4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gasps> 뭐야 이거 개 털고 있었네 이 게임.
우리가 바로 역사의 주역이다. 병사들이여, 진격하라!
벽이야 이 새끼야. 벽 임마 벽.
미래도
너 같은 우매한 녀석들은 못 온다고 이 자식아.
짐의 제국은 모래알 하나에도 붙들어 있다.
아, CS 더럽게 안 주네. 물고기는 킬도 먹어놓고서 내가 먹었네. 게임 너무 쉽다. 이 게임 접어야겠다. 너무 쉬워서. 죄송합니다. 존나 심한 망언을 한 것 같아.
<laughs> 빨리 사지.
짐과 함께하고 영예를 얻으라.
했어 이미. 죄송하다. 빨리 가야지. 너 멀어.
모두가 우리를 주목하고 있다.
와, 벌써 풀템 돼가는데 마오카이 딱 봐도 이제 어? 카탈리스트? 충이네.
모든 희생은 위대하다.
아, 망령을 사야지. 충이네. 그러니까 네가 나한테 발리지. 내 나보다 렙이 높아.
짐만큼 사막의 마음을 아름답게 없노라.
헐. 헐. 오! 찌를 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확신하라.
아, 지를 뻔했다.
세상은 깊은 잠에서 깨우리라.
나 제라스 궁 딱 한 번 피할 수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과거의 삶이 현재를 만든다.
으아! 짠!
저들은 통치자, 자신이
밥 먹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알아야 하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짠!
우와.
영속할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이 새끼 뭐야? <gasps>
집 가자.
짐 안에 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뭐하자고 미친놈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태양의 힘, 슈리마에 살아
빵민
더블 킬.
숨쉰다.
찬양이라님 별풍선 한 개로 팬클럽까지 고마워요. 저 갈게요.
잊혀진 제국을 다시 세우리라.
전장의 화신.
잘 갔네. 뒤통수 치는 제라스가 뒤통수 쳤다고 아지르. 그래 이렇게. <gasps> 인피? 미쳤네. 야 가자 가자 가자.
짐을 따르지 않아.
이 게임 우리가 정복한다. 정복 가자.
전장의 화신.
짐을 따르는 자는 곧 운명을 따르는 자. 짐만큼 사막의 마음을 아는 자는 없노라.
졸라쌤.
우리의 미래를 확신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우리가 바로 역사의 주역.
우리가 정복해 나 게임 끝나브러스. 끝나브러스.
짐의 제국은 모래알 하나에도 깃들어 있다. 병사들이여, 진격하라! 짐을 따르는 자는 곧 운명을 따르는 자.
아 미안, 내가 너무 세서 그만.
모두가 우리를 주목하고 있다.
<laughs>
<laughs>
슈리마의 유산은 영속할 것이다. 슈리마는 짐 안에 있다.
겁나 아프네.
이지가 개트롤이여. 아무리 앞만 봐도.
정복하라! 충성심을 받을 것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슈리마의 위대함은 되살리리라.
전설의 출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나 맞아. 그건 나 안 맞을 거야.
초월이 인류는 위대함으로 거듭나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하.
아군이 당했습니다.
과거의 나는 현재를 만든다.
전설의 출현.
자르반이 피가 뭐야, 왜 top이냐 너?
모든 이가 슈리마를 알게 되리니.
자르반이 게임을 포기했습니다. 평타 씹혔다. 죽었다. 바이바이.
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내 눈깔 썩을 것 같아.
짐을 따르지 않아도
수많은 눈갱을 당했어.
제압되었습니다.
목도하게 될 것이다.
살 거 없으니까 나 사야지.
슈리마 없이는 미래도 없다.
이거 하면 랜턴 주겠지? 새끼야!
태양의 힘, 슈리마에 살아 숨쉰다.
전설의 출현.
짐과 함께하고 명예를 얻으라.
졸라지망을 펼쳐라!
잊혀진 제국을 다시 세우리라. 짐, 슈리마의 태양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희생은 위대하다.
제압되었습니다.
짐은 보고령을 내렸다.
전설의
아, 존나 아파. 미친놈의 캐릭터들.
우리는 광명의 길을 간다.
궁 안 쏘겠지?
통치자는 자신이 나설 때를 잘 알아야 하는
우!
세상은 태양의 힘을 슈리마의
야, 이 병신 같은 버그캐!
제압되었습니다.
으아, 아깝다.
슈리마.
아, 평타 두 번이나 씹혔어. 개 같은 경우 진짜.
적
원래 다 잡은 거 아니야. 야, 근데 이 새끼 자꾸 뒤져. 야, 야, 야! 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DJ Bro.
우리가 바로 역사의 주역이다.
야, 나 왜 언제 킬을 이렇게 많이 쳐먹었냐? 돼진 줄.
슈리마의 유산은 영속할 것이다.
딸꾹질 나와.
짐, 슈리마의 태양이다.
깝쳐야지. 아, 나 진짜. 하나, 둘, 셋. 난 여기 가서 좋을 것 같거든.
충성심, 보답받을 것이다. 과거의 선택이 현재를 만든다.
방어했네.
짐과 함께하고 명예를 얻으라.
개 두들겨 맞네.
짐만큼 사망의 마음을 아는 자는 없노라.
이야.
우리의 미래를 확신하라. <clears throat> 짐을 따르는 자는 곧 운명을 따르는 자. 잊혀진 제국을 다시 세우리라.
짐을 따르지 않으면 결국 또하게 될 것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상한 위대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가 죽여. 나 못 죽여.
더블 킬.
일 주목하고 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쳐맞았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통치자는 자신이 나설 때를 잘 알아야 하는 법. 슈리마의 위대함을 되살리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와봐.
병사들이여, 진격하라! 슈리마는 짐 안에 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응.
학살 중입니다.
이게 다 계산된 일. 이게 전부 다 계산된 일입니다, 여러분. 개발하고 있으니까 사야지. Good. 강해질 것이다.
그래.
우리는 망령의 길을 간다. 짐의 제국 모래 하나에도 깃들어 있다.
Do better. Do better. 안 되나요? 역시.
모든 이가 슈리마를 알게 되리니.
아.
오늘 게임 존나 잘 되는데.
승리.
그니까 치킨 덕이야.
개소리 웃기고 있어. 어제도 먹었는데.
뭘?
어제도 먹었는데.
오늘 세 마리 먹었잖아.
내가 먹었나 네가 먹었나 웃기고 있어.
오늘 세 마리, 네 마리째 먹을 거야.